자, 29번입니다. 29번, 30번 이제 두 개 남았죠? 자, 29번 그림같이 바둑판 모양의 도로망이 있다. 이 도로망은 정사각형 R와 같이, 정사각형 R이라는 건 지금 여기입니다. 얘와 같이 한 변의 1인 정사각형 9개로 이루어진 도형이다. 밑에 이 도로망을 따라서 최단거리로 A 지점에서 B 지점을 지나서 다시 A 지점으로 돌아올 때, 그러니까 A에서 B로 갔다가 다시 A로 돌아온다는 거죠. 이렇게 올 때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 그러니까 A에서 B로 갔다 다시 A로 올 때 가 R의 네 변을 모두 지나야 된다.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 중 네 변을 모두 지나게 되는 정사각형은 오직 정사각형 R뿐이다. 일단 가부터 정사각형 R의 네 변을 모두 지나야 된다 라는 거는 이렇게 가다가 보면은 자, 요로 가면 안 되죠. 이렇게 가게 되면은 되돌아올 때 요렇게 왔으면 이 점은 안 지나갔고, 그쵸? 이렇게 오게 되면은 또 요 점을 안 지나가죠. 변을. 그러니까 무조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간다면은 이렇게 내려와서 아래 모든 변을 지나가야 된다는 말이에요. 그 밑에 쪽에서 올라갔으면은 무조건 위로 내려올 거고, 위로 올라갔으면은 무조건 밑으로 오게 되니까 하여튼 이 점을 무조건 지나가야 된다는 얘기고, 그리고 여기서 B를 왔다 갔다 하는 경우의 수는 두 가지가 되는 거죠. 두 가지. 위로 가면 밑으로 오니까 한 가지, 밑으로 가면 위로 오니까 한 가지. 그러니까 두 가지가 생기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점이 요충지죠. 이 점을 꼭 지나가야 됩니다. 이 점을 지나가야 되는 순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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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안 지나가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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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결국에 요 밑에만 생각하는 겁니다. 그 밑에 경우의 수만 세서 나중에 곱하기 2를 하면 되죠. 자, 이해되시죠? 이게 갑니다. 다시 나는 네 변을 모두 지나가게 되는 건 R뿐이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올라갔다면은 이렇게 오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요 사각형의 모든 네 변의 길을 지나기 때문에 다시 요렇게 올라갔으면은 요렇게 오면 안 돼요. 그렇죠? 그럼 여기 다 지나가죠? 그럼 요렇게 갔으면은 요렇게 와도 안 되죠. 그러니까 여기서 무조건 이렇게 내려와야죠. 그리고 일로 가도 안 되죠. 이렇게 갔으면은 무조건 이렇게 와야 됩니다. 그럼 이렇게 되는 거를 우리가 배운 적이 있나요? 없죠. 우리는 배운 거는 P, C, 파이, H 또 거기에서 뭐 중복되는 거 있으면은 뭐 순서가 중복 원순열, 그리고 뭐 중복되는 것이 있는 순열, 그렇죠? 같은 것이 있는 순열, 뭐 이런 거밖에 안 배웠죠. 이런 같은 길 지나간 걸 또 지나가지 않도록 하는 이런 거는 배운 적이 없습니다. 이거 배운 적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일일이 세는 거예요. 일일이. 게다가 29번이고 지금까지 이제 29번에 확통이 나온 경우 일일이 세는 게 많았습니다. 일일이 세는 문제가 많았어요. 근데 일일이 세는 과정 중에서 일일이 세는데 뭐 경우가 7가지가 나온다, 9가지가 나온다. 그럼 그 9가지 종에서 이제 공식을 쓰는 건 있었죠. 하지만 일일이 세는 겁니다. 그리고 확률의 기본은 일일이 세는 거예요. 우리가 주사위 던졌을 때 일일이 세죠. 합이 12인 거 일일이 세지 않아요? 4의 배수인 거 일일이 세고, 일일이 세다가 보니까 어떤 규칙이 생기게 되면 이런 규칙이 있더라 해서 만들어낸 게 공식이고 그게 PC 파이 H입니다. 그럼 요 문제는 공식이 없죠. 공식이 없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일일이 세야죠. 일일이 셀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일일이 셀 수밖에 없으니까 일단 가는 거부터 세게. 가는 거. 자, 가는 건 어떻게 되냐? 가는 건 공식이 있죠. 오른쪽으로 두 번, 위로 두 번이니까 4팩을 2팩, 2팩 나눕니다. 2팩, 2팩. 6가지가 있어요. 6가지. 자, 6가지를 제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가지는 자, 처음 가는 경우의 수는 자, 요렇게 볼펜으로 할게요. 이거는 다시 연필로 세야 되니까. 첫 번째 경우, 자, 두 번째 경우, 그다음에 세 번째 경우, 6가지를 세보는 겁니다. 어떻게 6가지 있었는지. 세 번째 경우, 네 번째 경우, 다섯 번째 경우, 여섯 번째 경우. 자, 이렇게 있겠죠? 6가지 경우가 있는데 6가지의 경우에 대해서 이제 되돌아올 때 사각형의 모든 내변을 지나가지 않는 걸 세는 겁니다. 그럼 되겠죠? 네, 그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경우부터 자, 이렇게 갔을 경우에 처음에 여기서부터 되돌아오는 겁니다. 근데 똑같이 되돌아오는 거 괜찮죠? 하나, 동그라미 치지 말까요? 그냥 하나 색깔. 하나. 그 다음에 여기서 요렇게 왔다면 쭉 내려오는데 일로 가면 안 되죠. 그러니까 쭉 내려왔다 이렇게 돌아와야죠. 둘. 그리고 일로 왔다면은 이렇게 쭉 와서 와도 되죠. 안 겹쳤죠. 아까 두 번째랑 안 겹치죠. 자, 두 번째 이렇게 가기 때문에 모든 변 지나간 거 없습니다. 셋. 다시 이렇게 와야 되죠. 이렇게. 이렇게. 넷. 그 다음에 밑에 끝까지 다섯. 그 처음 경우의 수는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두 번째 거는 그냥 그대로 따라오는 거. 그대로 따라오는 거 한 가지. 나 밑으로 오면 밑으로 왔을 때는 일로 못 가죠. 그러니까 무조건 밑으로 이렇게 쭉 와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두 가지. 또 없죠. 일로 가게 되면 일로 가면 안 되고, 아까 이건 셌고, 여기서도 일로 가면 안 되고 그냥 쭉 내려와야 되고, 두 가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처음에 그냥 쭉 가는 거 한 가지. 그 다음에 이거 따라오는 거 두 가지. 여기선 내려가면 안 되죠. 이거 다 돌아가니까, 다 지나가니까. 그리고 여기서도 이렇게 가면 안 되죠. 이게 지나가니까. 여기서는 밑으로 쭉 가서 가야 됩니다. 세 가지. 자, 이해되시죠? 생각하면서 일일이 다 세는 겁니다. 일일이. 여기서도 일로 쭉 갔다가 쭉 내려가도 괜찮죠. 한 가지. 그 다음 여기서 그대로 따라가는 거. 그대로 따라가는 거 두 가지. 그 다음에 여기서 일로 가면 안 되니까 내려가서 가는 거 세 가지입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쭉 가는 거 한 가지. 여기선 꺾이면 안 되죠. 꺾이면은 여기 다 지나가니까. 그리고 이거 그냥 따라가는 거 두 가지. 그 다음에 내려가면 안 되죠. 내려가면 여기 다 지나가니까. 그래서 안 되고 두 가지. 자, 마지막 거도 위로 가는, 여기서 오는 거죠. 이렇게 가는 거 한 가지. 그 다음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 한 가지, 두 가지. 여기서 쭉 내려가는 거 세 가지, 세 가지. 여기서 내려갔다가 이렇게 가는 거 네 가지. 그 다음에 왔던 길로 되돌아가는 거 다섯 가지. 그래서 다섯 가지. 이거 합치면 다섯 가지, 10가지, 또 다섯 가지, 15가지, 다섯 가지, 20가지. 20가지가 있는데 아까 전에 맨 처음에 여기 R을 위로 가고 밑으로 가고 이게 두 가지였으므로 여기다 1을 곱하게 되면 40가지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일일이 세는 방법이 가장 기본적이고 원시적인, 원초적인 방법인데 이게 무식한 게 아니에요, 절대. 이렇게 풀어서 맞추면 됩니다. 뭐 다른 방법이 있냐? 뭐 다른 방법도 있겠죠. 뭐 지나가는 전체 가지수에서 뭐 또 지나가는 걸 뺀다든지 이렇게. 근데 그런 건 복잡하니까 우리가 시험장에서 즉흥적으로 쓸 수 있는 방법은 일일이 세는 거예요. 특히 29번 혹은 30번에 나온다면. 그리고 봤더니 PCH파이 공식을 적용할 수 없더라. 적용할 수 없으면 일일이 세는 것도 아주 새로운 방법입니다. 아, 새로운 방법은 아니고 아직 원시적인 방법입니다. 그래서 일일이 세서 답을 맞추면 되겠죠? 그럼 29번 맞히면 그냥 1등급 바로 나올 것 같아요. 29번 맞히면 30번을 틀리더라도. 자, 이제 30번입니다. 30번은 양의 실수 t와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 x에 대해서 이제 제가 이제 3월 모의고사에도 풀어드렸지만 이렇게 차수와 계수가 나오면 식을 바로 적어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fx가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다라고 했으므로 바로 x세제곱 더하기 요 밑에 보니까 a가 있죠. A가 있으니까 pqr로 할게요. Px제곱 qx 더하기 r이라고 바로 적습니다. 3차. 그 다음에 다시 gt를 봤더니 gt는 t분의 ft 빼기 f0이다. 자, 그럼 요거는 요 뒤에 0이 있는 거죠. 0. 0이 있어서 이거는 평균 변화율 정의입니다. 아까 도함수의 정의도 나왔지만 도함수와 평균 변화율은 두 가지를 토시 하나 안 틀리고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프라임이 있는지 없는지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정확하게 암기해 놔야 됩니다. 이거는 약속이에요. 정의이기 때문에. 그래서 완벽하게 암기를 해 놓으시면 이게 평균 변화율이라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럼 GT라는 거는 FT, T라는 점과 양의 실수죠. 양의 실수 T라는 점과 0, 0이라는 점의 평균 변화율입니다. 그럼 평균 변화율을 어떻게 세냐면은 이 두 점을 연결해요. 0과 T를 연결합니다. 그게 평균 변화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GT와 FT가 있는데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가 GT의 최소값은 0이다. 자, 다시 3차 함수 그래프가 있는데 3차 함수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3차 함수는 세 가지 유형이 있죠. 오른쪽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자, 이렇게 생긴 유형이 있고, 자, 이렇게 생긴 유형이 있고, 이때는 이제 중근입니다. 여기가 중근, 딱 중근. 그 다음에 허근, 이렇게 생긴 3차 세 개 그래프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0이 여기고 t가 여기에요. 그럼 이 둘이 연결하면 쭉 연결하면 이게 평균 변화율입니다. 쉽죠? 여기도 마찬가지. 0이 여기 있고 t가 여기 있으면은 뭐 그래프 잘려도 돼요. 그냥 이렇게 그리면 이게 평균 변화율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 근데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최소값이 0이래요. 그럼 최소값이 0이라는 얘기는 0과 어떤 한 점 t에 대해서 그래프가 0이, 그래프 기울기 0이라는 거는 이런 직선이 나와줘야죠. 이런 직선 0. 근데 오른쪽 두 개는 안 나옵니다. t가 어딨든 간에 무조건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여기는 0이 여기 있고 t가 여기 있다면 음수도 나오죠. 음수도 나오는데 0이래요. 0이니까 어떻게 돼야죠? 이렇게 딱 돼야죠. 그래서 0이 여기 있고 t가 지금 이쯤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최소값 t가 0이 나올 수도 있고 t가 여기 있으면 이제 양수가 나오는 거죠. 이해되시죠? 요 두 개는 모순 안 되고 이건 되긴 되는데 이때 0과 요 t, 그러니까 0은 요쯤에서 걸친다. 이런 의미죠. 이런 의미.
자, 이해되죠? 그래서 가에서 그래프를 이 첫 번째 그래프로 특정 지어줬고, 게다가 0일 때 이 t랑 같은 직선 위에 있다. 기울기가 0 되는 직선 위에 동시에 같이 있다라는 것도 가르쳐줬습니다. 그래서 x에 대한 방정식이 f'x가 ga를 만족시키는 x의 값은 a와 3분의 5다. 자, x의 값은 근입니다. 근을 가르쳐줬으니까 근을 대입할 수 있는데, 그럼 f'x라는 식이 있어야죠. 근데 지금 아무것도 안 가르쳐줬는데 여기서 식을 찾을 수가 있나요? 찾을 수 있죠. 찾을 수 있습니다. 여기가 어렵죠. 여기가 어렵습니다. 그래프 그리는 거는 뭐 다 했을 수 있고, 0 되는 것도, 평균 배달을 눈치채는 것도 다 눈치챌 수 있는데 여기가 어렵습니다. 자, 여기는 어렵죠. 어려운데 얘도 기출문제에 있습니다. 얘도 기출문제, 예전에 출제된 적이 있는 문제입니다. 자, 다시 아까 그 그래프를 좀 정확하게 그려보면, 자, 요렇게 됐죠. 요렇게. 그래서 최소값 0 된다는 얘기는 이렇게 같은 직선에 있어야 되는데, 요 직선이 0, f0이에요. 0, f. 이게 직선이 x축이 아닙니다. 0, f0이 있는 거고, 여기가 t, ft가 있는 거예요. 그럼 t를 여기를 알파 놓겠습니다. 알파. 그럼 여기가 f0이죠. 그럼 이게 x축이 아니지만 x축이라고 가정할 수는 있겠죠. 그럼 x축으로 가정하자면 이의 식이 어떻게 되냐? Fx 빼기 f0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게 x축이 되는 겁니다. 자, 이해되시죠? 아니, 이해가 안 되면 설명 다시 한 번 더. 함수가 이렇게 지나갔어요. 근데 x축 여기 있습니다. 근데 이게 3이었어요. 그럼 얘를 세 칸 내리면 되죠. 세 칸 내려서 이렇게 와서 x축에 닿으면은 이게 근이고 하나 지나가니까 방정식 세울 수 있죠. 그러니까 세 칸을 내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찬가지예요. 이게 f0이니까 f0을 내리는 거예요. 그럼 빼면 되죠. 빼면 얘가 x축이 딱 됩니다. 됐죠? 그리고 이게 0이었기 때문에 0, x값이 0이었기 때문에 최고차항은 1이었고 x 하나 들어가고 알파 근인데 접했기 때문에 중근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자, 이것도 기출문제 있습니다. 나중에 한번 풀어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식을 쓸 수가 있고, 이렇게 식을 썼더니 fx라는 식은 x, x 빼기 알파의 제곱 플러스 f0이 됩니다. 됐죠? 그러면 미분해서 f'(x는, 자, 곱미분 들어갑니다. 앞에 거 미분하면 x니 미분하면 1이고 뒤에 거 이렇게 쓰고 더하기 x 곱하기 뒤에 거 미분, 뒤에 거 미분하면 2가 내려오고 x 빼기 알파가 되고 f0 숫자이기 때문에 미분하면 없어지죠. 그 다음에 x 빼기 알파를 묶습니다. 인수분해 해야 되니까 x 빼기 알파를 묶어버리면 여기서 남는 거는 x 빼기 알파, 뒤에서 남는 거는 2x. 그래서 x 빼기 알파와 3x 빼기 알파가 남습니다. 그래서 f'(x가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싹 됐죠. 근데 문제에서는 이 f'(x) 요 값과 ga 값이 같다고 그랬어요. 근데 ga라는 거는 이제 문제에 써 있죠. 자, 다시 여기 gt는 t분의 ft 빼기 f0이었습니다. 근데 ft 빼기 f0은 요거 구했죠. Fx 빼기 f0은 요거였죠. 그래서 다 정리해보면 t분의 t 대입한 거니까 t, t 빼기 알파의 제곱, 그러니까 t 빼기 알파의 제곱이죠. Gt가. 자, 그럼 ga라는 거는 a를 대입한 거니까 a 빼기 알파의 제곱입니다. 그쵸? 다시 이렇게 식을 찾았습니다. F'x와 ga 둘이 같다. 둘이 같은데 근이 a와 3분의 5래요. 그럼 a와 3분의 5를 대입하면 성립해야죠. 대입합니다. A 대입하니까 a 빼기 알파 3a 빼기 알파는 a 빼기 알파의 제곱. 자, 이항합니다. 이항하니까 이게 는이 빼기로 바뀌겠죠? 빼기로 바뀌면서 는 0. 그럼 a 빼기 알파를 묶어버리면 여기서 3a 빼기 알파와 여기 남는 거는 빼기 a 플러스 알파. 그럼 a 빼기 알파와 여기는 2a가 되죠. 2a. 2a는 0인데 a는 0이 될 수 없죠. 이제 문제에서 a는 3분의 5보다 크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a는 0이 될 수 없기 때문에 a는 0이 아니고 여기서 a와 알파가 같은 거예요. 그럼 a와 알파가 같고 다시 3분의 5를 대입합니다. 근이 3분의 5도 근이 있었으니까 3분의 5를 대입하는데 여기에 a랑 알파가 똑같다 그랬죠. 그러니까 0이에요. 0. 그 0이고 여기에다가 3분의 5를 대입하면 3분의 5 빼기 알파 5 빼기 알파 이 값이 0이 돼야 되는데 a는 3분의 5? 아까 3분의 5보다 크다면서요.
크다면서. 크니까 안 되죠, 여기는. 그래서 A는, 아니, 알파는 5가 되죠. 알파는 5가 되면서 동시에 A도 5가 됩니다. 알파도 5, A도 5. 계산이 좀 복잡하지만 충분히 찾을 수 있죠. 그래서 A도 5고 알파도 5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바로 밑에 문제. 자연수 m에 대해서 1부터 대입하는 거라고 했죠. 아까도 대입을 했었고 요번 시험에도 뭐 두세 번째 나옵니다. 자연수 m에 대해서 집합 m을 x의 개수인데 x는 어떻게 되냐면 f'(x와 gm이 같은 거, 그래프를 그렸을 때 만나는 거. 근데 그 x는 0과 m 사이에 있어야 된다. 이런 거의 개수가 두 개만을 만족시키는 모든 자연수 m의 값의 합. 자, 지금 f'(x는 우리가 찾아놨죠. 자, f'(x 다 정리하겠습니다. 자, f'(x는 x가 5였으니까 x-5 3x-5입니다. 그렇죠? 여기서 알파가 아까 5 찾았죠. 알파도 5, a도 5. 또 gm은 여기 m 들어가는 거니까 m 빼기 5의 제곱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그려서, 직접 그려서 만나는 점인데 만나는 점이 그 x, 만나는 점이 교점입니다. 자, 교점의 x가 그 x 근이죠. 근이 n보다는 작거나 같게 되는 것들 중에서 두 개가 있도록 하는 그런 모든 자연수 m의 값. 자, 그러면 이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험지 옆에 30번이다 보니까 옆에 시험지 공란이 또 있죠. 하나 더. 네, 그쪽에다 그립니다. 그림을. 그리고 30번이니까 어떻게 그리라? 좀 정확하고 세밀하게 그려라. 자, 그래서 f'(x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x는 x-5 3x-5. 자, 그러면 그래프가 5와 3분의 5. 3분의 5는 5를 나눌까요? 1, 2, 3, 4. 옆으로 좀 더 길게 5. 그럼 여기 5를 지나가고 3분의 5는 한 요쯤 되겠죠? 이게 2니까 1. 그 두 점을 지나가고 그 다음에 y절표는 25입니다. 25. 25는 크니까 5, 10, 15, 20, 25. 자, 그림 다 들어오죠? 그래서 그래프가 이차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가 될 겁니다. 이게 더 내려갈지 뭐 많이 안 내려갈지 모르죠. 네, 일단 대충만 이렇게 그려주고, 그리고 GM입니다. GM은 m 빼기 5의 제곱. 자, 그럼 m 빼기 5의 제곱인데 m이 자연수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2차 함수가 아니에요, 절대. 꼭지점이 뭐 0,5에 있고 이런 거 아닙니다. 5,0에 있고 뭐 위로 볼록이 아래로 볼록이 이런 거 아닙니다. M이 자연수니까 m은 1부터 대입하는 거죠. 자, 대입합니다. 1을 대입하니까 16이 됩니다. 16. 16은 그러면 이게 5, 10, 15, 20이었으니까 한 이쯤 되겠죠? 이쯤. 16이니까 이쯤. 그래서 1일 때, 1일 때 그죠? 1일 때 이렇게 좀 이게 간격이 안 맞지만 맞다고 생각을 해주면 이렇게 되면은 요 점이 지금 1,15인데 교점이 몇 개 생겼죠? 한 개 생겼죠. 그러니까 답이 안 되죠. 교점이 두 개 생기라고 했습니다. 다시 2일 때는 2 대입하니까 9죠. 그럼 2일 때는 9인데 2일 때는 9를 지나가는데, 그쵸? 2일 때 이 함수값은 음수죠. 그러니까 하나밖에 안 나오죠. 하나밖에 안 나옵니다. 그래서 안 되죠. 3일 때는 음수죠. 음수인데 3일 때는 위에 지나갑니다. 3일 때는 이제 4가 되겠죠. 그래도 또 한 점이죠. 4 지나니까 한 점. 그렇죠? 그 다음에 4일 때도 밑에 들어가고 얘는 안 되죠. 그렇죠? 그럼 5를 대입하면 5를 대입하면 0이 되죠. 0이 되니까 이렇게 되면 두 점이 되죠. 한 점, 두 점. 2 되죠? 두 점. 그 5를 대입하니까 5, 0, 0, 0, 0 두 개 나오니까 5는 답이 되는 거죠. M은 5가 답입니다. 다시 6을 대입합니다. 6 대입하면은 1이죠. 1이면 1이니까 요 밑에 지나가겠죠? 그랬을 때 두 점에서 만나니까 되죠. 6도 되죠. 7도 되죠. 8도 되죠. 9도 되죠. 해보면 됩니다. 자, 8 대입하면은 9니까 되죠. 9. 그러니까 두 점에서 만나죠. 그 다음에 9 대입하면 16. 16이니까 아까처럼 되죠. 16이니까 요 점에서 만나죠. 되죠. 10은 되냐? 10. 자, 10을 대입하면 25죠. 그럼 25면은 여기서 만나고 여기 25를 만날 텐데 요것도 세야 되냐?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0보다 크다 그랬어요. 어디 써있냐면은 여기 써있습니다. 여기 0보다 큰 범위에서, 그러니까 0은 빵꾸입니다. 지금 0은 빵꾸고 이쪽 그래프는 없는 거고 오른쪽으로 올라가는 건데 10을 대입하면은 두 점에서 만난 거 맞지만 이쪽에서 안 만나죠. 빵꾸니까. 그래서 10은 포함이 안 됩니다.
11은 11도 계속될까요? 안 되죠. 왜? 이쪽은 그래프가 없으니까. 이쪽은 그래프가 없기 때문에 이쪽에 한 점에서 계속 만나는 겁니다. 이게 없었다면은 계속 두 점에서 만나겠죠. 그럼 답은 계속 나오니까 안 되고 이쪽이 없기 때문에 11을 대입했을 때 25가 되면 한 점에서 만나고 10은 안 되고 이렇게 5개만 되기 때문에 5개 더해서 11, 15, 이렇게 되면 20, 35. 35가 답이 되는 겁니다. 30번의 답은 35가 되겠죠. 처음에 요렇게 푸는 게 조금 어렵지만 이거 기출문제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걸 연립해서 푸는데 이거는 2차 함수가 맞지만 요거는 뭐다? 상수함수. 게다가 m은 자연수 1부터 차례차례 대입해서 그림을 좀 더 정확하게, 이제 그림을 이제 x축을 요만큼 넓게 그리고 y축을 좀 이렇게 좁게 그려놔니까 조금 안 맞기도 하지만 이론상으로는 이제 개수가 두 개씩 한 개씩 나오는 거 맞죠? 근데 좀 더 정확하게 그리려면은 이 x축, x 좌표와 y 좌표 칸을 똑같이 해서 좀 더 정확하게 그리면 더 정확합니다. 정말 정확하게 나옵니다. 근데 그렇게 그리기는 이제 시험지가 조금 좀 부족하기도 하고 하니까 이렇게 x축과 y축 간격은 다르지만 3을 대입했을 때 얘는 음수가 되고 3을 대입했을 때는 9가 되기 때문에 만나는 점이 반드시 존재하겠죠. 한 개. 이런 식으로 세서 답을 찾으시면 됩니다. 일종의 격자점 문제랑도 비슷하죠. 그래서 그런 문제가 지금 계속 출제되고 있습니다.